찬송가 312장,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함께 찬송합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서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입니다. 예레미야 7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예레미야 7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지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로운 하루를 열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숨을 들이시며 또 오늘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하루를 기대합니다. 비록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무게가 기다리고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하여서 부어주신 소망을 붙잡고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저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실 줄 또한 믿습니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모든 소원과 간구, 이곳에 드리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일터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도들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믿음 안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짓과 어둠의 세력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지혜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중고등부 연합신앙 캠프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일정까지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말씀의 씨앗이 깊이 뿌리내게 하여 주시고 교회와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 주옵소서. 위 목사님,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병중에 있는 성도들 일으켜 주시고 또 낙심한 영혼들에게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속에서 영혼의 압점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이 말씀으로 오늘도 힘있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예레미야 7장부터 9장까지입니다. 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거짓 예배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면서 바른 삶을 통한 순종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예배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8장에서는 거짓 평강을 외치는 지도자와 또 제사장, 그리고 회개치 않는 그런 백성에게 멸망이 임할 것을 예고하고 있고, 9장에서는 임박한 유다의 멸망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애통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7장에서 특별히 또 3절 그 하반절에 보시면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곳에서 너희가 살게 하리라. 또 5절에서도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하나님은 계속해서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할 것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기에 하나님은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하시는 걸까? 그 첫 번째는 예배의 행위가 잘못되었음을 지적하면서 예배를 바르게 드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 2절과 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 약속의 땅에서 살게 하리라. 이렇게 선포하라 하십니다. 이 말씀을 어디에서 선포하게 하셨냐면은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선포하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여호와의 집이 어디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말합니다. 여러분, 성전이 어떤 곳일까요? 네, 성전이 어떤 곳인지는 오늘 본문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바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10절, 11절에도 보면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곳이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전에서 선포하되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길과 행위라는 것은 바로 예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러 성전에 나오긴 나오지만 이 예배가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잘못됐는가?
여러분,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그 믿음입니다. 믿음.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는 그 믿음, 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신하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이 올바른 예배인 것이죠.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이런 믿음 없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또 이런 믿음 없이 자신의 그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그 믿음 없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성전에 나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병든 예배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29절과 30절을 보시면은 이들의 죄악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심각하게 보셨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29절, 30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습니다. 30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가증한 것이라는 것은 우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온 나라의 산마다 언덕마다 제단을 세우고 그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심지어는 성전에까지 우상을 세워놓고 또 성전벽에는 뱀 그림을 그려놓고 태양 그림을 그려놓아서 거기에 두고 예배를 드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너는 성전 문 앞에 서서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는 이 땅에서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지금 내가 드린 이 예배 정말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말 바른 예배인가 아니면 바르지 않는 예배인지, 혹시 내 마음에 하나님을 그저 내 욕망을 이루어줄 여러 신들 중 하나로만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상은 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면 탐심은 곧 우상 숭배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 내 삶의 그 왕자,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무엇인가를 올려져 있다면 그것이 나 자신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성공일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또 자녀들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올려놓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이 탐심이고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늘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믿음을 가지고 오직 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나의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정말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과 정의를 바르게 실천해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6절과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곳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살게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은 뭐냐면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아와 과부와 또 이방인, 이 사람들은 이제 스스로 살아갈 힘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사회적인 그런 약자에 속한 사람들인 것이죠. 이런 사람들을 도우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그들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압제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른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들을 압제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그들을 돌보고 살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바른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런 복이 있는데 이 복으로 이웃을 섬기고 나누는 삶, 그것이 복된 삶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과 행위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랑에는 반드시 함께 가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정의입니다. 정의. 오늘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 보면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 사이에 뭘 행하라는 거죠? 정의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정의 위에 세워진 사랑, 이것이 바른 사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부모가 자녀들에게 먹고 싶은 것 또 입고 싶은 것 다 사주고 필요한 것도 아낌없이 챙겨줍니다. 또 자녀는 아버지를, 그런 아버지 또 우리 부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자기가 받았던 그 사랑이 이 모든 것이 부모님이 도둑질해서 마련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 우리 자녀들 어떻겠습니까? 큰 실망과 두려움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은 좋은 것으로 챙길 줄 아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당하지 않는 방법으로 채워진 사랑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내가 얼마나 남을 돕고 살고 있느냐, 주님은 그것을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많은 구제를 하고 사랑을 베푼다 할지라도 그것이 정의롭지 않는 방법으로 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일하고 또 땀 흘려 벌어서 또 나누고 베푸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른 길과 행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을 잘 섬기지만 그러나 평일에는 우리 약한 사람들을 속이고 짓밟고 또 힘들게 한다면 과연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 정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냐는 것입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책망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가 돼야 됩니다. 주일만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순간, 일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선물임을 늘 기억하면서 정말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 삶이 예배로 연결이 되어야 돼. 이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고, 이게 바른 사랑의 삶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이웃을 잘 섬기는 것, 이 두 가지가 연결되어야 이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바른 길과 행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놓쳤던 이 바른 길과 행위가 무엇인가 했을 때에 첫째는 바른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겨야 되고, 둘째는 바른 사랑, 정의 위의 사랑을 베풀어라. 이 두 가지의 삶을 실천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가정, 그리고 일터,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예배가 정말 형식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참되게 사랑하는 믿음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온 마음을 다하여 뜻과 힘을 다하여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삶이 사랑과 정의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일상의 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가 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예배, 바른 사랑, 삶에서 실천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마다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7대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로 수련의 달을 맞아 모든 성도들이 영육간의 재충전이 이루어지도록, 둘째로 다음 세대부의 여름 사역이 끝까지 안전하고 평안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셋째로 폭염과 휴가철에 모든 성도들이 안전하고 평안하며 특히 어르신들이 건강하시도록, 네 번째로 성도들이 중보기도대와 네이버 블레싱 사역에 더욱 동참하여 선교적 삶을 실천하도록, 다섯 번째로 다음 세대부와 비전 세대부의 부흥으로 순천의 젊은 세대들을 책임지는 교회가 되도록, 여섯 번째로 통일선교와 열방선교를 위해서 우리 교회 협력 및 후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가족 구원과 자녀들의 형통과 환우들의 치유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에게 7월달에 8월 한 달에 하나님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수색해 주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한 자, 삶에 허무한 자, 또 아버지 하나님 삶에 지친 이들, 주님을 인하여서 생수를 샘솟는 주님의 생수가 아버지 우리를 또한 살리리라 믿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눈이 걸어가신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소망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그러한 사랑의 은총을 먹고 사는 그런 종들임을 기억하며 주 하나님, 또한 이웃을 돌보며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영육간의 재충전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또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인하여서 재충전의 열정으로 또한 다른 하나를 드릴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또 다음 세대 여름 사역까지 안전하고 평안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또한 하나님의 요동 가운데 있습니다. 휴가철에 많은 성도들 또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어르신들 건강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이 중보기도 네이버 블레싱 사역에 더욱 관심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선교적 교회, 또 선교적 삶을 실천하도록 우리가 있는 곳이 또한 선교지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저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음 세대 비전 세대의 부흥으로 순천의 젊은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통일선교 자녀를 위해서 합니다. 또 우리 교회 협력인 모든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협력인 모든 자녀들을 위해서 거기 교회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버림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결박이 아버지의 신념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족 구원과 또 자녀들의 형통과 화를 치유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지 않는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세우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인생의 아버지 파도처럼 그런 어려움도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인생에 더 빨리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방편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적당한 훈련을 주시고 적당한 해를 내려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형통하지 않은 가정에 하나님 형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을 취하고 하나님이 있습니다. 비명증과 불명증과 이석증으로 인하여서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주여 치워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어려운 자들이 있습니다. 또 우울증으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약들이 잘 아버지 하나님 결과를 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연이 다시 하나님께 이어질 수 있도록 돌이켜야 될 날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보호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여러 가지 위험을 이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잘 견디게 하시고 늘 아버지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을 이야기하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여러분 사람들도 붙여주셔서 하나님 여정들 아버지 하나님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